첼시와의 런던 더비는 토트넘의 시즌을 가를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라이벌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으며 토트넘의 팀 전체가 압박감 속에서 경기에 임해야 했습니다. 시즌 초반 상승세를 보였던 토트넘은 핵심 선수들의 잇따른 부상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실험 실패로 인해 하락세를 겪고 있었습니다. 팬들의 신뢰는 이미 바닥에 떨어졌고 언론에서는 감독 경질설이 대두되는 한편 그의 후임 후보들이 공개적으로 거론되는 등 내부적으로도 극도의 혼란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손흥민은 팀의 주장으로서 그 어느 때보다도 큰 책임감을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팀의 에이스로서 그리고 주장으로서 흔들리는 팀을 안정시키고 어려운 상황을 타개해야 했습니다. 첼시와의 경기는 그런 손흥민에게 팀을 위해 헌신할 기회를 주었고 손흥민은 경기 내내 놀라운 활약을 펼치며 토트넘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잊지 못할 장면들을 선사했습니다. 첼시는 단순히 토트넘의 지역 라이벌일 뿐 아니라 이번 시즌 리그에서 가장 상승세를 타고 있는 팀 중 하나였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첼시는 토트넘을 상대로 리그 더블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였고 이번 시즌에도 더욱 안정된 경기력을 유지하며 리그 상위권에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토트넘은 경기력 부진과 연이은 부상으로 인해 하락세를 겪고 있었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적 실패는 팬들과 언론의 비난을 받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부상으로 인해 주축 선수들을 잃은 상태였고 전문가들은 대부분 첼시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해설자들은 토트넘이 이에서 세 골 차 이상의 대패를 당할 가능성이 높다 고 평가했을 정도로 경기를 둘러싼 전망은 냉혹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손흥민만큼은 달랐습니다. 그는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준비하며 경기에 임할 마음가짐을 다졌습니다. 이번 경기는 손흥민이 팀의 주장으로서 그리고 토트넘의 에이스로서 자신의 진가를 보여줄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전 예상과는 달리 손흥민을 선발로 복귀시켰습니다. 감독은 최근 약팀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을 벤치에 앉히며 체력 안배를 이유로 들었지만 이는 오히려 손흥민의 역할에 대한 감독의 모순적인 태도를 부각시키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강팀과의 경기에서는 손흥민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모습이 드러났고 이는 감독의 전술적 일관성에 대한 의문을 낳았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경기에서 이러한 비판을 뒤엎는 활약을 보여주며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의 선발 출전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경기에 나선다는 의미를 넘어 흔들리는 팀의 분위기를 바로잡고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하기 위한 첫걸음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시작과 동시에 자신이 왜 토트넘의 에이스인지 그리고 왜 월드 클래스 선수로 평가받는지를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시작과 동시에 첼시의 수비진을 흔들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첼시의 핵심 수비수인 카이세도와의 맞대결은 경기 전부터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카이세도는 젊고 체력적으로 우위를 가진 수비수로 평가받았으며 많은 전문가들은 그가 손흥민을 제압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이러한 예상을 완벽히 뒤엎으며 기술적 우위와 경기 지능으로 카이세도를 압도했습니다. 전반 사 분, 손흥민은 왼쪽 측면에서 절묘한 돌파와 정확한 패스를 통해 솔랑케의 선제골을 도왔습니다. 첼시의 수비진은 손흥민의 빠른 움직임과 날카로운 판단력에 흔들렸고 이로 인해 손흥민은 동료들에게 결정적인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어 전반 십 분 그는 클루셉스키의 추가 골로 이어지는 플레이에 관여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손흥민의 활약은 첼시의 강력한 수비 조직마저 무력화시키며 경기 흐름을 토트넘 쪽으로 가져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경기가 진행되면서 토트넘은 큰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전반 십사 분 로메로가 부상으로 쓰러졌고 이는 수비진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어 반더벤과 브레넌 존슨마저 경기 중 부상으로 교체되면서 토트넘은 선발 명단에서 무려 세 명의 선수를 잃게 되는 초유의 사태를 겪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첼시는 공격적으로 나섰고 토트넘의 수비 조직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공격과 수비를 오가며 팀의 균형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후반 이십이 분 첼시의 잭슨이 역습을 시도하는 순간 손흥민은 먼 거리에서 전력 질주로 상대를 따라잡아 돌파를 차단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수비적인 기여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손흥민의 헌신적인 플레이는 팀에 큰 안정감을 제공했으며 그의 리더십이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경기는 후반으로 넘어가며 토트넘이 첼시에게 두 번의 페널티킥을 허용하는 불운을 겪으며 역전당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마지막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후반 막바지 메디슨과의 완벽한 연계 플레이를 통해 토트넘의 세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메디슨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단 한 번의 터치로 깔끔하게 골문을 흔들며 자신의 결정력을 증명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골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팀이 패배를 체념할 법한 상황에서도 손흥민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경기를 이끌었습니다.
비록 경기는 토트넘의 삼 사 패배로 끝났지만 손흥민의 활약은 경기 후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없었다면 팀은 더 큰 참패를 겪었을 것 이라며 그의 헌신적인 플레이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첼시의 젊고 강력한 수비진을 상대로도 흔들림 없는 경기력을 선보이며 자신이 여전히 월드 클래스 선수임을 증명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히 손흥민 개인의 활약을 넘어 그가 팀의 중심으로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무대였습니다. 그의 헌신과 리더십은 다가오는 이적 시장에서 그를 가장 주목받는 선수로 만들 것이라는 기대를 높였습니다. 첼시와의 런던 더비는 토트넘에게 결과적으로 패배로 끝났지만 손흥민은 이 경기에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팀의 중심으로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며 경기 내내 팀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히 골과 어시스트를 넘어 위기의 순간마다 팀을 일으켜 세우는 리더로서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손흥민이 왜 세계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한 무대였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클래스는 팬들에게 희망을, 팀에게는 방향성을 제공했으며 축구 팬들에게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앞으로 손흥민이 어떤 길을 걷게 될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